<laughs> 팡리아오 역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 여기에서 버스로 환승을 해야 됩니다. 어, 급행하고 완행이 있는데 시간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빨리 오는 거 타겠습니다.
응, 빨리 오는 거 아무거나.
어, 오늘 우리 숙소는 어떻게 할까?
숙소는 그 컨딩에 그 해변 이쁜 데 있 많으니까 그 프라이빗 비치 있는 데 가가지고 해수욕도 좀 하고.
어, 사실 태산이가 이란 여행 때부터 바다로 좀 여행을 하고 싶어 했는데 제가 바다를 많이 볼 거라고 말을 했는데 그때 계획은 저희가 섬을 들어가는 거여서 바다를 신경을 많이 안 썼는데 이제 좀 신경을 쓰입니다. 저희가 어찌됐든 섬을 못 들어가서 <laughs> 그래서 해수욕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가보자.
가까워. 빵리아오.
오자마자 버스가 있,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빨리 반대편으로 가서 버스를 타겠습니다. Hi. 저희는 이번에 하워드 리조트에서 숙박을 할 건데 버스가 바로 저희 리조트 앞에 섭니다. 너무 좋은데요?
너무 좋은데?
너무 좋은데?
아, 여기 리셉인가? 와, 야, 오늘 날씨 미쳤는데? 하늘 봐봐. 와. 와, 하늘 너무 이뻐.
사천사십육 번 방 배정받았습니다. 저희는 이번에 리조트를 이십오만 원에 예약을 했는데 룸 컨디션에 비해서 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껴졌습니다. 리조트 내에 큰 수영장이 있지만 너무 피곤해서 수영장은 이용하지 않았습니다.
We're driving downtown, foot pushed on the pedal. Move to songs we play together. Feel like we're on holiday. I got a feeling it's a good day. We're driving downtown, foot pushed on the pedal. Move to songs we play together. Feel like we're on holiday. I got a feeling it's a good day.
이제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. 해변 깨끗하고 좋습니다. 해변 바로 옆에 섬도 하나 있어서 예쁩니다. 좋다, 그치?
어,
여기 염도가 높아서 잘 뜹니다.
맞아. 그냥 팍팍 뜯어대, 팍팍.
<laughs> 팍팍.
지금 예쁜 바다 찾으러 가는 중.
Go back to the days, down memory lane. Back to the times when our life was a breeze. Feel the freedom again. My mind was at ease. The sky was so blue when we rolled down the street.
오, 와, 선풍기고 다리 한번 보고.
So hey, I just wanna catch a vibe. I just wanna catch a vibe. Hey, I just want a good time, good time. We're driving downtown, foot pushed on the pedal.
성우야.
Move to songs we play together. Feel like we're on holiday. I got a feeling it's a good day. We're driving downtown, foot pushed on the pedal. Move to songs we play together. Feel like we're on holiday. I got a feeling it's a good day.
와, 튀긴 냄새가 그냥 지나갈 수 없는 냄새여서 여기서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. 소고기, 모짜렐라 치즈, 미트볼 튀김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이렇게 돼 있어. 치즈가 없네. 응?
맛있어.
난 괜찮아.
어, 맛있어.
맛있어.
어.
인기가 많은데?
그러게 먹어볼까?
<laughs> 애들한테? 와, 기름 깨끗한 것 봐.
와우.
와, 잘 먹겠습니다. 대만 우유튀김. 우유튀김 먹어봤어?
안 먹어, 처음이야.
나도 처음이야.
어, 맛있습니다. 맛있어요.
맛있어.
어.
약간 달다 그런데.
음, 음. 약간 델리만주랑 비슷한 느낌인데, 어.
어, 음,
근데 더 달고 좀 더 부드럽고 겉에는 바삭하고
음. 델리만주보다는 약간 좀 더 건강, <laughs> 좀 더 살이 찔 것 같은 맛.
하지 않은 맛. <laughs> 어, 건강하지 않은 맛.
<laughs>
어.
아, 찍잖아.
<laughs>
<laughs>
Cheers.
Cheers. 아, 만두는 그냥 그대로인데 밑에만 약간 garlic base로 깐, 깐 건가?
음, 음, 음,
약간 그런 거지, 그치?
세 개 먹은 것 중에 이 등.
난, 나도, 나도 이 등.
태산이 이 등.
아까 그거 소고기.
어, 너무 충격적이었어.
음, 소고기 그렇게 되게 담백한 맛이라.
<laughs> 음, 음,
그지? 근데 이거 육즙이, 육즙이 콸콸콸콸!
많다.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이게 시먼디에서는 양파를 안 주는데 여기 양파를 주시네요. 어,
섞어야겠다. 그지? 조금 짜지? 어떤데?
아는 맛. 삼 등.
잡내는 전혀 없고, 진짜 담백하고, 음.
음. 어, 냄새 안 난다. 어, 맞네.
그리고 거기다 이제 양파가 왜 단지는 모르겠는데 양파의 단맛이 조금 나. 그래서 되게 느끼한 걸 딱, 딱 잡아주는 그런 맛이긴 한 것 같아.
좋은 양파.
어.
제가 타이페이에 있는 야시장도 가보고, 어, 까오슝에 있는 야시장도 가봤는데 큐브 스테이크는 여기가 제일 맛있습니다.
아니, 좀 그렇소.
내일 내가 내겠습니다. 내가 내일 내.
버섯 종류가 나온 것 같아. 얘 새송이고 얘는 저거네.
네.
괜찮지?
음. 음.
너 스타일은 아니야?
제 취향은 얇은 게 더 맛있습니다.
응? 얇은 거 무슨 맛인데?
느타리 버섯이 더 맛있습니다. 새송이보다.
예, 지했지? <laughs>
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소고기 미트볼 하나 더 사서 호텔로 들어가겠습니다.
또 먹어도 맛있어?
음.
아, 근데 얘는 안에 그게 소고기가, 그치? 소고기 다진 게 이만큼 들어있으니까 담백함이 와.
음. 너무 맛있어. 와.
헐. 배부르시다면서요? 맛있지?
너무 맛있어.
그치?
어, 이게 최고.
응.
너는 중에?
너는?
나는 이게 최고.
<laughs> 이게 최고, 두 번째 샤오롱바오, 세 번째 큐브 스테이크, 네 번째 머쉬룸, 다섯 번째 우유.
어, 이게 최고. 아, 나도 딱 그렇게.
태산인. 아, 똑같아?
우유가 생각보다 너무 달았어.
음.
아, 이 안에, 안에 내부 시설이?
내부 시설도 그렇고 요런 컬러.
어. 아, 저거 이거?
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은 여섯 시 반이고 제가 태산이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떠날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오늘 일정은 택시를 타고 대만 최남단까지 가서 기념사진 찍겠습니다. 택시는 여덟 시 삼십 분에 호텔로 온다고 합니다. 가격은 팔백 원입니다. 태산이가 일반 택시 가격도 알아봤는데 왕복 칠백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희는 호텔에서 예약을 해서 택시 기사님이 저희 떠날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일정에 팔백 원이라서 엄청 저렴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. 날씨는 솔직히 어제가 더 좋았습니다. 어제 날씨가 더 화창했고 바람도 많이 안 불어서 놀기 더 좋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 컨딩에 오길 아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좀 더 밖에 보면서 휴식을 취하다가 일곱 시 사십오 분에 태산이 깨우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오늘 컨디션 어때, 태산아?
나 아주 눈은 좀 뻑뻑한데.
<laughs> 눈을 뜨고 자서.
그러니까. <laughs> 아, 근데 몸에 힘은 넘쳐 지금.
<laughs> 아, 진짜?
어, 어.
알았어.
너무 잘 잤어.
다행이다.
어.
제 충전했네.
너는?
이제 나도 엄청 잘 잤어. 여덟 시간 잤어.
어. 어, 너 많이 안 잤네?
나 원래 여덟 시간 정도 자, 항상.
아, 너 일찍 일어났구나.
자, 자동으로 눈을 떠.
다섯 시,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안 잤어.
어, 핸드폰 했지.
아, 나는 열한 시간 잤어.
잘했어. <laughs> 시차가 한 시간 나니까 어, 좀 편해, 그런 거에 있어서.
어, 어, 아,
왜냐면 하루를 약간 한 시간을 버는 느낌이어서 아예 막 유럽 같은 데 가면은 너무 차이 나면은 정신을 못 차리는데 <laughs>
어, 맞아, 맞아. 그냥 아예, 그치. 어, 새로운, 새로운 날이니까 그렇게 되면.
어, 이런 태국이나 동남아 쪽이나 대만 포함해서 아주 좋은 것 같아.
맞아. 좋아, 좋아. 맞아. 와, 바람 뭐야?
와, 바람이 장난 아니네. 문짝이 날아갈 뻔했습니다, 방금.
그러니까 아이슬란드도 씨,
<laughs> 여기로 가보겠습니다. 어, 고양이가 많네.
도망을 안 가.
응, 진짜 안 가, 도망가. 안녕. 오. 야, 여름에는 여기 못 걷겠다.
여기 해가, 해가 장난 아니네요, 여기.
어, 어, 해가 장난 아니야.
어때? 태산아 오니까.
어, 생각보다 볼 게 딱 이 남쪽 최남단 저거밖에 없어가지고 별로긴 한데 이 바다를 보면 바다가 너무 예뻐. 그래서 잘 온 것 같아.
예.
그래서 대만의 남쪽 끝에는 뭐가 있는지 이렇게 확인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의미가 있어.
어, 의미가 있어, 의미가 있어.
온거에, 온거의 의미를 두자.
어,
우리가 대만 마지막을 밟아가면.
맞아.
여기서 사진 찍다가 돌아가겠습니다. <laughs>
멋있는데?
사진 재밌게 찍고 여기에서 충분히 시간을 보냈습니다.
어,
그런데 마침 비가 옵니다.
딱 갈, 갈 때쯤 맞춰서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
<laughs> 어, 아주 럭키 비키하다.
잘 왔다. 시간 맞춰 잘 왔다.
<laughs> 어. 그리고 저희가 방문했을 때에도 관광객분이 한 명밖에 안 계셔서 사진을 찍었다.
편하게 사진 잘 찍고.
그런데 지금은 많이 내려오신다.
맞아. 근데 비가 온다. <laughs>
<laughs> 하지만 우리는 택시가 기다리고 있다.
맞아. 너무 잘 왔다.
<laughs>
입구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지 않았어?
맞아.
그지?
한 오 분 하고.
어, 가까운 것 같아.
근데 항상 내려오는 거는 빠른 것 같아.
어, 맞아.
그치, 태산. <laughs> 오르막 트라우마.
어,
<laughs> 네, 평지가 차 보이지만 오르막입니다. 와, 예, 비 내리는 게 보이려나 모르겠네.
어,
우리 몇 시에 출발했지, 태산아?
여덟 시 삼십 분에서 호텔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여덟 시 오십구 분이야.
지금 몇 시야? <laughs> 그렇구만. <laughs> 한 십 분에 팔백 원.
어, 십 분에 팔백 원. 십 분에 팔백 대만 달러.
<laughs> 어, 팔백 대만 달러를 소비를 했다. <laughs>
그, 추천, 추천해야 되나? 근데, 어, 근데 남쪽 끝이라 와볼 만한 거 같은데, 어.
의미를 두자. <laughs> 어, 남쪽 끝에 와서, 어. 이제 호텔 돌아가서 체크아웃 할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은 컨딩에서 가오슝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. 버스에 탔습니다. 한 사십 분 기다렸습니다. 지금 열한 시 오 분입니다. 그래서 열한 시까지 그냥 호텔에 계시다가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희가 몰랐는데 이 버스가 까오슝까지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 버스 타고 쭉 까오슝 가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가오슝슝, 슝.
슝슝!
다 왔습니다. 열한 시 십 분에 출발해서 지금 한 시 사십삼 분입니다.
음.
아, 오래 걸렸다.
두 시간 반 걸렸네. 그래도 편하게 잘 왔다.
어, 편하게 환승 없이 잘 왔다. 이제 지하철 타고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은 게스트하우스에서 지낼 예정입니다.